2016년 7월 학력평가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우리나라를 통과하는데 어느 온대저기압에 동반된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이다. 자, 전선면의 기울기가 커다란 게 한랭전선이고요. 그 다음에 낮은 게 온난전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랭전선이 또 큰 게 무엇이냐면 이때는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온난전선은 층운형 구름이 만들어지니까 뭐 구름의 두께라던가 아니면 이제 한랭전선이 더 높은 건 무엇이냐면 기압이 높죠. 기압이 높다던가 이런 것들 등등이 이제 가에 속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자, 요걸 가지고 문제로 갑니다. 기역, 온난전선은 A가 아니라 B이다. 자, 그 다음에 B가 통과하는 동안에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한다 그랬어요. 자, 온난전선이 통과를 할 겁니다. 얘가 온난전선이 통과하기 전에는 이제 남 동풍이 불고 있었죠. 그러다가 얘가 통과하면 남서풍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시계 반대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풍향이 바뀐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바뀌게 된다. 자, 가에 해당하는 거 물리량으로 전선의 이동속도는 한랭전선이 빠르고요. 그 다음에 온난전선이 느립니다. 그래서 빠른 쪽이 한랭전선에 위치되어 있으니까 맞는 말이 되겠네요. 자, 디귿만 정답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답은 2번이네요.